흠흠, 행추, 솔직하게 말해.
응? 뭘?
너랑 벤티 씨 말이야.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아, 갑자기 그런 건 왜?
에? 독서회에서 만난 친구가 아니었어?
어, 독서회에서 몇 번 본 친구야. 별 사이 아닌걸?
어, 진짜? 벤티 씨는 기운이 남달랐어. 문학 재능도 뛰어났고 절대 평범한 사람은 아니었지. 우리 객경과 대화를 주고받을 정도라면 본 당주님 정도의 수준은 된다는 거잖아?
어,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음...
호두, 행추가 우릴 속일 리 없잖아.
아, 알았어. 사실대로 말할게.
어?
행추!
사실 난 벤티 선생님의 팬이야. 너도 알다시피 난 책 읽는 걸 좋아하잖아. 어느 날 몬드에서 유행하는 시편을 보게 됐지. 그 중에서 벤티 선생님의 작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았어. 당주 말대로 엄청난 문학적 재능과 비범함이 느껴졌거든. 아까 벤티 선생님은 내가 불편해할까봐 사실대로 말하지 않으신 거야. 아, 정말 속 깊은 시인이시지.
아, 그래, 맞아. 내가 증명할 수 있어. 행추가 바쁠 땐 나더러 대신 시집을 사다 달라고 부탁했거든.
그랬구나. 별거 아니었네. 그냥 우리한테 말해주지 그랬어.
아, 그러게 말이야. 그래서 지금 몰래 말해주는 거야.
어, 그런 거였구나. 에이, 됐어. 그건 그렇고. 우리 넷이 모인 것도 오래간만인데 뭐하고 놀까? 숨바꼭질? 사방치기? 아니면 쇼핑?
아니면 딱 넷이니까 패를 빌려와서 게임 한 판 하는 건 어때?